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욥의 최후의 진술입니다. 욥기 31장 1절로부터 2절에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어제는 욥이 건강할 때, 명예가 있을 때, 재물이 있을 때에 참으로 좋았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건강과 명예와 재물을 다 잃어도 내가 하나님만으로 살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깊이 묵상을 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삶에 대해서 유혹과 죄와 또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 또 재물에 너무 마음을 두지 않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욥이 어떻게 살아왔다 하는 것을 자기 자신의 입을 빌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인생 살면서 해야 될 일과 해서는 안 될 일이 있는데 욥은 그렇게 해야 될 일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은 하지 말았다라고 하는 것을 그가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5절과 6절에 나와 있죠. 예. 거짓되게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속임수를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또 유혹의 문제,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짓지 않았다는 거예요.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이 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굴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다른 여인을 탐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란의 죄를 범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또한 갑질도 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속에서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예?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동등하기 때문에 갑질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욥은 나는 종이라 할지라도 그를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으로 알고 그를 동등하게 권리를 저버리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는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했다는 것을 주장합니다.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느니라. 과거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모든 가난한 자, 소외된 자, 어려움을 겪는 자에 대해서 그는 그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해왔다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마땅한 본분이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인데, 그것은 뭐냐? 가난한 자를 섬기고 과부를 섬기고 고아를 먹이고 젊었을 때부터 그런 선한 일들을 잘 쌓아왔다라고 하는 것인데, 사실은 그러한 기억들이 욥의 고난을 이겨내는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악행을 저지를 수 없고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죄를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내가 부자로 살았었지만 내가 돈에 나의 소망을 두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 주었노라. 이렇게 자기 자신의 삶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물은 중요한 것이고 재물의 축복을 많이 받았었지만 나는 재물의 소망을 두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원수들, 내가 미워하는 자들을 그들이 멸망하도록 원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나그네를 잘 대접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욥은 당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아니하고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고 욥의 말이 그치니라. 이렇게 욥은 나의 삶을 돌이켜 볼 때에 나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았고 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잘 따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이렇게 당당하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기 31장 욥을 통해서 들려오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난을 경험할 때 우리가 살아왔던 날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든지 죄 짓지 아니하고 악한 일 하지 아니하고 잘 살아보려고 했습니다. 유혹에 말려들지 아니하고 잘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가난한 자를 돕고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지 않게, 또 나 혼자만 내 떡덩이를 먹은 것이 아니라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면서 살아왔다라고 하는 욥의 고백처럼 우리의 삶도 마땅히 그렇게 살아야 될 것으로 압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욥의 이야기처럼 악한 일을 멀리하고 선한 일을 쌓아가며 다른 사람을 잘 섬김으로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에 대해서 그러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 주신 이 고난을 반드시 물러가게 해 주시리라는 그런 믿음 가지고 오늘도 당당하게 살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